절세무혼 오 화 제오 장 광명대수인. 책꽂이 끄트머리쯤 눈에 잘 띄지 않을 것 같은 곳에 뭔가가 볼록했다. 책꽂이를 꼼꼼히 훑어봤기에 발견할 수 있었던 것이다. 진풍은 손으로 볼록한 부분을 살짝 눌렀다. 눌리네. 정말 눌렸어! 심장이 쿵쾅거렸다. 탁 소리와 함께 책꽂이 한쪽에서 한자 남짓한 작은 서랍이 튕겨져 나왔다. 그 안에 무공비급이 한 권 들어있었다. 색깔이 누르스름한 것으로 보아 꽤 오래된 책 같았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무공비급을 집어올렸다. 이중구조로 책꽂이에 숨겨놓은 것만으로도 벌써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았다. 광명대수인? 수행하고 나면 진기가 금색 수인으로 응결돼 공중으로 날릴 수 있으며 무쇠처럼 단단하다. 수련 초기에는 나무와 돌을 부술 수 있고 나중에는 산을 옮기고 바다를 메울 수 있다. 뜨거운 태양처럼 밝은 빛이 난다. 지양지강 또는 웅혼한 진기를 수련하는 사람이 수행하기에 적합하다. 단점은 진기의 소모가 엄청 크다는 점이다. 아, 이건 황급 삼품의 연공법이네. 아, 잔본만 있는 게 너무 아쉬워. 그래서 외종의 무기각에 버려졌겠지. 완질본이라면 분명히 내문 또는 핵심 종파의 무기각에 수장돼 있었을 거야. 건원종 외종 중 품급이 가장 높은 연공법이라 해도 겨우 황급 삼품밖에 안 된다고 하던데. 잔본이라도 날 신문경 일중까지 다다르게 하는 데는 충분할 거야. 바로 이거야. 그야말로 내게 기가 막히게 딱 맞는 거네. 진풍은 가슴이 마구 설렜다. 이 광명대수인이 자신한테 너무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다. 무인마다 체질이 다르기 때문에 수행하는 진기의 성질도 서로 달랐다. 신문을 열고 비경에 진입하게 되면 진기의 성질은 더더욱 비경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진기가 강건하고 뜨거운 태양처럼 순수한 양기를 가진 무인이 많지 않기에 광명대수인을 수련할 수 있는 무인도 아주 적었다. 하지만 진풍의 성향과는 찰떡같이 맞았다. 그는 광명대수인 비급을 품속에 넣고 황급히 아래층으로 내려갔다.
태상 장로에게 예를 올리고 한종과 그곳을 떠났다. 진풍이 떠난 후 태상 장로는 이 층 가장 안쪽에 있는 그 책꽂이 앞으로 다가갔다. 비록 진풍이 원상복귀해 놓았지만 역시나 그의 눈을 피하지 못했다. 태상 장로는 눈을 살짝 찌푸리고 혼잣말을 했다. 그 비급을 가져간 게로군. 위력이 엄청나게 크긴 하지만 참본이고 결함이 많은데. 에휴, 그놈이 가져간 게 복이 될지 화가 될지 모르겠구나. 진풍은 초옥으로 돌아왔다. 손에는 자루 하나가 들려 있었다. 자루 안에는 하등의 영석이 잔뜩 들어 있었다. 무려 열여섯 개나 됐다. 한종이 그에게 준 것들이었다. 한종은 장로이지만 넉넉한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진풍은 한종의 마음이 너무 고마웠다. 초옥은 강가에 있었다. 단전본관은 넓은 초원과 황야를 사이에 두고 있어 인적이 드물고 조용한 곳이었다. 진풍은 초옥 안에 있던 잡동사니로 가득 찬 궤를 옮기고 그 밑에 땅을 파기 시작했다. 잠깐 사이에 아주 큰 상자 하나를 파냈다. 그 안에 영석이 가득 들어 있었다. 모두 백팔십 개였다. 오 년, 꼬박 육십 개월 동안 매월 세 개씩 진풍이 받아온 영석이 모두 그곳에 있었다. 진풍은 가부좌를 튼 자세로 자리에 앉았다. 손에 영석을 하나 들고 좌선을 하기 시작하자 바로 입정 상태에 들었다. 그는 자신의 상대가 얼마나 강한지를 알고 있었다. 죽임을 당하지 않고 복수를 해 치욕을 씻으려면 일 분 일 초를 아끼며 수련을 해야 했다. 그는 예전에 사부가 가르쳐준 대로 진기를 손바닥에 끌어모으고 영석을 천천히 굴렸다. 영석 안에 있는 정기를 끌어내 자기의 몸으로 흡수한 후 연공법을 써서 그 정기를 다시 자신의 진기로 변화시켜야만 한 번의 수련이 끝나는 것이다. 진풍의 후천경 삼중 실력으로 영석 하나의 정기를 흡수하는데 일반적으로는 하루가 필요했다. 진풍은 아주 빠른 속도로 입정 상태에 접어들었다. 그 다음엔 의식을 안으로 돌려 자기의 단전을 들여다보았다. 청동솥이 먼 옛날 드넓은 광야의 거친 숨결을 내뿜으며 굉장한 힘으로 단전을 내리누르고 있었다. 진풍은 문득 손바닥이 허전하단 생각이 들었다. 들고 있던 영석이 사라져버린 것이다. 잠시 후 그 영석이 단전 위에 나타났다. 그러자 청동솥이 그것을 재빨리 빨아들였다. 청동솥은 웅웅대는 듯한 소리를 내며 한 바퀴를 돌았다.
잠깐 사이라 진풍이 미처 놀라지도 못한 순간에 청동솥에서 충만하고 묵직한 전기가 솟아오르더니 진풍의 단전 안으로 들어가 단전 안을 한 바퀴 도는 것이었다. 진풍이 의도하지 않았음에도 페다라 엽금경이 저절로 운기가 되면서 단전을 돌아 나온 전기를 이끌고 전신의 경맥을 따라 돌았다. 그러면서 빠른 속도로 진기를 만들었다. 비록 진기의 양은 얼마 안 됐지만 진풍이 쓸 수 있을 만큼은 됐다. 아니, 힘은 오히려 더 세졌다. 진풍이 눈을 뜨자 원기왕성한 빛이 번쩍였다. 다시 두 개의 영석을 집어들었다. 조금 전과 마찬가지로 영석은 청동솥으로 빨려 들어갔고 이어서 전기가 되어 빠져나온 다음 페다라 엽금경에 의해 진기로 변했다. 달이 중천에 이르렀을 때 진풍은 이미 서른 개의 영석을 흡수했다. 그는 자신의 몸에 공기가 빵빵하게 들어찬 것처럼 느껴졌다. 더 이상 영석의 전기를 빨아들일 수 없었다. 전기를 더 흡수하려면 후천경 사중에 올라선 이후라야 가능할 것이었다. 진풍은 주먹을 내질러 보았다. 공기가 진동하며 떨렸다. 폭발음까지 들렸다. 이제 그는 최소한 일천근의 힘을 가지게 됐다. 후천경 삼중이면서 호랑이 두 마리의 힘을 갖게 된 것이다. 일반적으로 후천경 사중에 도달한 무사라 해도 힘은 일천근에 머물렀다. 청동솥에 페다라 엽금경이 더해지니 위력이 무시무시했다. 차디찬 곳에 있었기에 냉기가 얼굴을 때렸지만 가슴 속에서는 뜨거운 불길이 치솟고 벅찬 감격이 끓어올랐다. 보통 후천경 삼중의 무사가 이 정도의 전기를 가진 영석을 흡수하려면 최소 한 달의 시간이 필요했을 것이다. 진풍은 청동솥 덕분에 영석을 곧바로 전기로 바꿀 수 있었기에 하룻밤새 해낼 수 있었다. 수련의 속도가 수십 배로 빨라진 것이다. 청동솥이 이다지도 신통하니 보물 중에 보물이 아닐 수 없었다. 영석의 흡수 효율을 극대화시켜주다니. 이런 보물이 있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도 없었다. 그러니 철저히 비밀에 붙여 아무도 모르게 해야 한다. 안 그랬다간 너도 나도 빼앗으려 들 것이다. 청동솥 안에 있는 지존의 용혈이 어디서 왔는지 알 수 없으나 머리카락 천분의 일 정도의 가느다란 힘만으로 후천경 일중을 뚫게 해주었고 자신의 단전을 열어주었다. 하지만 그 이후부터는 어쩐지 아무런 움직임이 없었다. 언제 그런 오묘한 힘을 발휘했는지 믿기지 않을 만큼. 그리고 페다라 엽금경이 있었다. 수준이 아주 높은 강력한 영공법임에 틀림이 없었다.
영석에서 추출한 전기는 어쨌거나 외부에서 온 것이므로 연공법을 써서 조심스럽게 단련해야 했다. 불순물을 재련하려면 몹시 힘을 써야 가능했다. 그런데 페다라 엽금경은 경맥을 따라 아홉 바퀴만 돌고 나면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은 가장 순수한 진기로 변했다. 그러니 어떤 연공법도 이 페다라 엽금경에 비할 수 없을 것이다. 일반적인 사람들이 쓰는 연공법으로 전기를 진기로 변화시키려면 최소한 아흔아홉 번은 순환을 시켜야 한다고 들었다. 하품의 연공법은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순환이 필요하다고도 했다. 그러고 보니 정말 안타깝네. 사부님께서 말씀하시길 내가 수련한 페다라 엽금경은 제일 권 중에서도 찢겨나온 작은 부분에 불과해서 전체의 백분의 일도 안 된다고 하셨잖아. 끽해야 후창경 십중 수련까지 유용하고 신문경에 이르면 쓸 수가 없겠어. 진풍은 고개를 흔들었다. 욕심이 턱없다는 생각을 하며 그런 생각을 털어버리려는 의도였다. 지금 쓸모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지덕지할 일이 아닌가 말이다. 하늘빛이 밝아지며 먼 하늘에 한 줄기 흰빛이 떠올랐다. 나무로 빼곡한 숲속에 광풍과 우레소리가 은은하게 울려 퍼졌다. 진풍이 광명대수인을 연습하고 있는 소리였다. 몸에 걸치고 있는 푸른 옷에 땀이 배어나왔다. 젖은 옷이 무겁게 느껴졌고 머리끝에선 열기가 피어올랐다. 밤새 수련을 거듭했지만 피곤함은 전혀 느끼지 못했다. 일천근의 힘과 충만한 진기가 있으니 자신의 역량이 무궁무진하게 느껴졌다. 피곤을 못 느낄 뿐만 아니라 진기가 흐를수록 정신은 오히려 점점 더 맑아졌다. 양손에서는 황금색 광선이, 얼굴에서는 은은한 금색빛이 감돌았다. 광명대수인이 입문 단계에 들었다는 표시였다. 광명대수인은 황급 상품의 연공법이라 익히기가 결코 쉽지 않았다. 신비한 용혈이 진풍의 몸을 개조한 이후로 머리는 아주 맑아졌으며 각성하는 힘도 훨씬 높아졌다. 광명대수인을 몇 번 수련한 것뿐인데 금방 익숙해져서 몇 달간이나 수련한 것 같은 효과를 보았다. 거듭해서 연습한 끝에 진풍은 어느 정도 광명대수인에 통달했다. 어설픈 구석이 없어졌다. 진기가 체내에서 한 바퀴 돌 때마다 숙련의 정도가 한층 더 깊어지고 깨달음도 많아졌다. 어느 순간 진풍은 뭔가 느껴졌다. 오른손에서 묵직한 느낌이 일더니 진기가 요동을 치며 황금을 주조한 듯한 금색 수인이 응결돼 공중에 떠올랐다.
진풍의 손바닥만한 크기의 수인이 대접 두께의 나무에 가서 쾅 소리가 나게 부딪혔다. 수인에 맞은 자리에 나무 부스러기가 흩날렸다. 쩍 하는 소리와 함께 나무의 상반부가 흔들거리더니 땅바닥으로 쓰러졌다. 금색 수인은 연기처럼 사라졌고 진풍만이 그 자리에 그대로 서 있었다. 그는 놀랍고 기쁜 마음으로 자신의 손바닥을 믿을 수 없다는 듯 내려다보았다. 이게 바로 광명대수인의 위력인가? 광명대수인 일중을 이제 시작했는데 대접둘레만한 나무를 부러뜨리다니. 이 수인의 힘은 적어도 천이백 근 이상이겠어. 역시나 황급상등 연공법임에 틀림없어. 원래 힘의 일 점 이 배를 발휘하게 만들어주잖아. 수인 일중을 조금 수련했을 뿐인데 이 정도면 나중에는 얼마나 대단한 힘을 발휘할까? 진풍의 수련 속도는 굉장히 빨라서 광명대수인 일중을 금세 터득했다. 속도가 빠른 이유는 그의 체질이 바뀐 후 각성 능력이 높아진 것도 있지만 그의 몸에 광명대수인이 잘 맞았기 때문이다. 진풍의 원체질은 그 어떤 진기 수련도 할 수 없었다. 그의 체내에 진기를 모을 수 있었던 건 전적으로 페다라 엽금경과 청동솥에 있던 신비로운 용혈 덕분이었다. 페다라 엽금경은 활활 타오르는 태양 같았고 고풍스럽고 위엄있어 보이는 청동솥 안 용혈 한 방울의 위력은 거친 파도가 넘실대는 바다 같았다. 이 둘이 만나 진풍의 진기를 광명대수인 수련에 적합하도록 만들어주고 있었다. 진기 소모가 크다는 점은 진풍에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다. 신비로운 용혈이 그의 체질을 바꿔놓았고 페다라 엽금경이 다른 동급 무인보다 훨씬 많은 진기를 가질 수 있도록 해주었기 때문이다. 다른 후천경 삼중고수는 오백 근의 힘밖에 없었지만 진풍은 무려 일천 근의 힘을 갖게 됐다.